자, 이 중에서 어떤 주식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일 장 마감 후 원자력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가 발생을 했죠. 문재인 대통령이 원전을 다시금 정상 가동해라 라고 밝혔습니다. 자, 민주당 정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탈원전을 외쳤죠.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원전을 정상 가동하라고 밝힌 이유는 무엇이냐? 그 배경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입니다. 그러면서 천연가스, 국제유가 너나 할 것 없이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수입 물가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최근에 발표된 이 무역수지 살펴보시면은 높아진 에너지 가격 때문에 계속해서 무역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단계적으로 폐쇄를 계획했던 원전을 재가동해라 라고 밝힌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덧붙였어요. 어차피 탈원전은 이천팔십사 년까지가 목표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원전을 주력 전기 공급원으로 삼아야 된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에 따라서 정치권에서도 갑론을박이 상당히 심합니다. 자, 근데 투자 관점에서는 중요한 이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과거에는 원전이 테마성이 강했는데 슬슬 이 펀드멘탈 관점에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오늘은 원전 관련주 살펴보고 어떤 종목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원전 관련해서 또 어떤 이벤트를 주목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전 관련 주요 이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유럽연합에서 원자력 발전을 녹색 에너지로 분류하는 것을 확정, 발의를 했습니다. 그동안 유럽 내에서도 이 원자력 관련해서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를 해야 된다, 아니다, 갑론을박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최근 회의를 통해서 드디어 원자력 에너지를 녹색 에너지로 분류한 것을 확정을 하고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사 개월간 이유 회원국과 논의를 한 후에 승인이 된다면 원자력을 녹색 에너지로 분류한다 라는 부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원자력 관련 기업들의 투자 심리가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이벤트가 삼월에 있죠. 바로 한국 대선입니다. 앞서서 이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원전을 정상 가동해라 라고 지시를 했지만 현재 여당과 야당의 이 원전 관련 정책은 극명히 다릅니다. 야당 같은 경우에는 이 원전을 주력 에너지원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밝히고 있어요. 따라서 이 대선에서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 누가 정권을 잡을 것이냐에 따라서 이 원전 관련 정책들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집트 원전 사 기 수주가 확정이 됩니다. 최근 한수원이 이집트 엘바다 원전 사업 참여를 위한 단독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고 밝혔어요. 자, 그래서 일단 이집트 원전 관련해서 수주는 거의 확실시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단 여기에서 얼마 정도로 수주를 할 것이냐, 자, 그게 핵심입니다. 자, 사월까지 세부 협상을 마무리하고 최종 계약서에 서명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사월에 구체적인 수주 금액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에 따라서 뭐 두산중공업, 한전기술 등 국내 원전 기업들이 수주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이후부터는 한동안은 이 원전 관련된 이벤트가 없어요. 자, 그러다가 올해 하반기 폴란드 원전 여섯 기 수주 이벤트가 있고요. 내년 상반기 같은 경우에도 체코 원전 수주 이벤트가 있습니다. 대략 이 정도가 이 원전 관련해서 주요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슈에 따라서 주가 역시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앞서서 말씀드린 국내 원전 관련주, 자, 이 중에서 어떤 주식들을 주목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원전 관련주 리스트입니다. 두산중공업부터 서전기전까지 총 열한 개 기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자타가 공인하는 국내 원자력 탑픽 기업이죠. 원전 주요 기자재를 일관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원전 분야에서 상당히 이 성장 분야로 뜨고 있는 것이 바로 소형 원자로 SMR이죠. 이 SMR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 뉴스케일, 엑스에너지입니다. 두산중공업이 이 두 기업과 협업을 통해서 이 SMR 관련된 기자재를 납품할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전기술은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하는 기업이고요. 한전 케이피에스는 경상정비공사를 담당하는 기업입니다. 두 기업 모두 이 원자력 매출 비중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에요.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각종 플랜트 기자재를 만드는 기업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원자력과 관련된 기자재도 일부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원자력 발전소 모니터링, 제어 시스템 이런 것들을 구축을 하고요. 우진은 원자력 관련된 계측 장비를 만듭니다. 일진파워는 차세대 원자력 관련된 기자재를 개발하고 있고요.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해요. 기자재가 아니라 방사선 관리 용역, 뭐 검사 용역, 그런 용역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이 원자력 관련된 매출이 상당히 그 비중이 높습니다. 나머지 뭐 에너토크, 보성파워텍, 서전기전, 원자력 관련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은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기업들인데, 사실 이 기업은 사업 보고서상에 원자력 관련 매출 비중이 얼마다라고 기재하진 않고 있어요.
뭐 밸브를 만든다든지 변압기, 수배전반 이런 것들을 제조를 하는데, 자, 이런 것들이 각종 플랜트에 다 들어갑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원전에도 납품을 하는 그런 기업으로 인식이 되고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력 매출원이 원자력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노란색 음영으로 칠해놓은 기업 있죠. 두산중공업부터 비에이치아이까지. 이런 기업들은 수출 비중이 좀 높은 편이에요. 원자력 부문에서도 수출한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단 중국이라든지 유럽, 미국 이런 원자력 시장이 앞으로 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해외 수출 이력이 있는, 뭐 시공, 공사 이력이 있는 그런 업체들을 좀 더 주목을 하면 좋겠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실제 사업 보고서상에 이 원전 관련 사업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잘 하고 있는지, 매출 비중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해외 수주 이력이 있는지, 자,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서 원전 관련주 옥석 가리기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 원전 관련주 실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순으로 나열을 했고요. 영업이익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예상 실적까지 기재를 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증권사의 컨센서스가 존재하는 기업은 두산중공업, 한전기술, 한전케이피에스 뿐이네요. 아무래도 나머지 기업은 덩치가 좀 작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커버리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발표하지 않은 기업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작년 삼 분기 연환산 값을 적용을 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실적을 먼저 살펴보시면 엄청난 turnaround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천이십 년 같은 경우에는 적자였는데 작년에는 흑자 전환을 하더니 올해 역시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단 이거는 페이크입니다. 원래 두산중공업이 영업이익단에서 일조 이상은 하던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수주가 부진했고요. 그 다음에 구조조정, 뭐 자회사 매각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일시적으로 좀 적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실적이 정상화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실적이 그냥 유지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좀 부진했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실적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제주 한림 해상풍력단지와 뭐 논산 바이오매스 발전소, 가스복합 열병합 발전소 등 이런 쪽으로부터 계약을 맺어서 이런 것들이 올해 본격적으로 매출로 반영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자, 나머지 기업들 살펴보면 일진파워, 뭐 우진, 오르비텍, 서전기전을 제외하고는 사실 뭐 적자 흑자를 반복하는 그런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 원전 관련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을 제외하고는 실적보다는 이슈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강하다. 만약에 대통령 선거에서 야당이 당선되거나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뭐 폴란드, 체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원전을 수주하거나, 자, 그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실적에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펼쳐지겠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근접해 있는 원전 관련 이벤트 삼월 구일 대선입니다. 자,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에 따라서 이 원전 관련 정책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여당이 된다라고 해서 원전을 폐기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에서 주장하고 있는 원전 정책이 훨씬 더 강력할 수 있기 때문에 대선이 무엇보다 단기적으로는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월에 이집트 원전 수주 이벤트가 있다라고 했죠. 하지만 이미 한수원이 단독 입찰 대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올해 하반기부터 폴란드 원전 수주, 그 다음에 내년 상반기 체코 원전 수주 이슈가 있습니다. 굵직굵직한 그런 이벤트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이벤트 잘 짚어보실 필요가 있고요. 중장기적으로는 SMR, 소형 원자력, 이거와 관련된 기업이 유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주요 원전 관련 기업들 주력 사업이 무엇인지, 매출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해외 수주 이력이 있는지, 그런 것들이 중장기 기업의 주가를 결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이 원전 관련주 잘 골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주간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다 같이 파이팅 하시고요. 이번 주는 좀 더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